야, 우리 아기! 함부로 하면 안 돼요. 이 엄마가 해줄게.
아기 아니야.
아, 아기 아니구나. <clears throat> 오늘 놀이공원 가볼 건데요.
여기 어디지?
제작자는 로든.
오, 로든, 로든, 로든. 오, 뭐야 이거? 어, 뭐지 이거? 비밀의 방 같은데. 오, 상자다. 아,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아, 출발하래요 여기서. 출발.
뭐야 이거 출발? 재미없을 것 같은데. 재미없을 것 같은데. 아기야 같이 가.
나 아기 아니야.
아기 맞아.
아니야.
좀 그렇게.
<clears throat> 아기 아니야. 나 어른이야.
네 어른 아니야.
나, 나 어른이야.
왜 이렇게 느리냐 이거.
어, 이거 반전 있을걸? 반전? 어느 땐 여, 여긴 약간 느리다가 어느 땐 진짜 빨라지던가. 반전.
그런가? 뭐 그런 거 같지 않은데 끝나?
우후, 이거 점점 더 올라가는 거 아닌가?
그런가? 이렇게 느리냐 이거?
재밌다.
재미없다.
오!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오, 끝! 따!
올라가? 떨어져? 안 떨어져? 어, 끝. 아, 잠깐만.
오, 이거. 이거는 조금 재밌을 것 같은데?
뭐야 이거?
이거? 응, 이거 갑자기, 아, 이거 갑자기 있을 것 같아.
어, 나 타볼래. 타기. 간다!
사, 타기, 오, 따!
오!
오,
재미없는데 이거? 뭐야 여기? 아니구나. 뭐야 내려. 오!
오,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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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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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을 뻔했어.
이 약간 스릴 넘치는 게 있네.
저기 대관람차도, 음, 저거 약간 무서울 것 같은데. 파워레일도 있는데? 활성화된 거?
원래 여기 redstone 횃불을 설치해야 하는데.
에이, 레버 해도 되는데, 레버.
음.
레버도 활성화래.
그럼 더 빨리 올라갈 텐데. 왜 이렇게 느리냐? 오, 저기 떨어지는 데가 있다.
오, 약간, 약간 무서울, 약간 무서울 텐데.
약간 무서울 것 같은데.
음, 그래도 한번 타보자. 박진감 넘치게. 사나이는 타야 돼. 오, 그, 그, 거기 안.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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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
어, 나, 나 영혼 나가. 나 영혼 나가. 오, 저기 뭐야, 보라색? 안 돼! 안 돼, 나 내려가, 내려가. 어, 보라색이 더 재밌을 것 같은데?
아기야, 어디 가니? 무슨 보라색? 어, 저기?
야!
어, 어.
빨리 가.
아, 왜 때려?
<laughs> 빨리 가.
아, 왜 때려?
빨리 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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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빨리 가. <laughs> 어, 재밌어.
아, 아,
어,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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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우와!
안 돼!
야! 야, 보라색 타러 가자.
그래, 그래.
여기 너무 재미없다.
여기 너무 노잼이다, 노잼.
어, 나, 나 죽을 뻔한 경험을 껐어.
보라색이 더 재밌어. 보라색.
그래.
이 보라색 어디서 타? 저, 저긴가? 여긴 것 같은데? 어, 보라색 바로 앞에 있네.
점프맵! 응, 안 돼.
점프, 안 돼. 삭, 안 돼.
이렇게 가면 되지, 바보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부숴서. 그냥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슈퍼, 아, 나 점프가 왜 이렇게 안 되지?
내가 해줄까?
아니야. 나 혼자. 아, 나 점, 나 점프 그거 단원평가 그 S 플러스 받았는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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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딨어, 어딨어.
탄다? 어, 어.
어딨어, 어딨어.
간다, 간다. 이거 재미없네. 빨리 가.
나 먼저 가?
응. 응, 가. 난 이미 출발함.
차 타기, 안 돼!
빨리 와.
타기. 오, 저 올라가고 있다.
어, 이번엔 안 맞게 조심해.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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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거기 아니야.
아니야?
어.
지금 바뀐데? 오, 시작.
니한테는 아니야.
오, 바뀌다, 박, 박, 박. 응, 왜 이렇게 노잼이야?
뭐야, 저기 또, 또 떨어지는 데 있다, 또.
아, 진짜. 차! 엄청 무서울 것 같은데, 내 생각에는.
그니까. 저 떨어지는데, 진짜 무서워. 오, 떨어진다. <clears throat> 오, 떨어진다! 아! 뭐야, 뭐야. 음, 오, 약간, 약간 스릴러 있어.
재밌어? 여기 아쿠아리움 있어, 아쿠아리움?
아쿠아리움 있어. 상어가 있어.
진짜?
오, 좀 빨라지는데?
나, 나도 좀 빨라져. 오, 아쿠아리움? 여기 아쿠아리움에 상관없는데?
아니, 그, 그거 빨라진다고. 약간.
어, 그러네. 어, 재미가 있어. 이거, 이거 타고 대관람차 탈래? 대관람차?
콜. 오랜만에 놀이동산. 또 여기 떨어지는 데 있다.
진짜? 또?
응.
아니, 여기 구불구불해서 살겠어.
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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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재밌어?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나, 난, 난 약간 별로일 것 같은데. 오, 빨라진다, 빨라진다. 오, 오, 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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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덜. 오, 오, 너, 너, 너 또 타? 응?
아니, 나 또 타는 거 아닌데?
대관람차 타자. 이거 너무, 어, 해적선도 있어, 바이킹.
어, 어! 오! 어, 대관람차 가, 응, 구경하다가 죽을 뻔.
대관람차 타자. 빨리 대관람차에서 내려. 어, 굴러가서. 참 재밌을 것 같은데, 대관람차?
그니까.
목숨을 건 대관람차. 후, 끝!
끝!
됐다.
난 끝. 나 대관람차 타러 가야지.
어, 대관람차! 나 떨어졌어. 잠깐, 대관람차 여기지, 여기.
응.
어, 여기, 여기가 대관람차다. 오, 어, 최첨단이야, 최첨단 여기.
나, 나 더 높이 올라갈래. 야, 여기 사다리 올라가야 돼. 무슨 대관람차. 야, 빨리 와.
응.
맨, 맨 위로 가자, 우리는.
그래.
우린 사나이니까.
오호. 어, 맨 위에서 좀 찍긴 하자.
에이, 이게 잘못하면 죽을 수도 있어.
왜?
떨어지면, 어! 어!
덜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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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나 떨어졌어. 어, 근데 살았어.
괜찮아? 됐어.
괜찮아. 사, 자, 올라와서, 어, 여기, 여기, 거기야? 와, 재밌다. 오, 재밌다.
아, 재밌다.
<laughs> 저 세상으로 가는 길.
아, 재밌다, 재밌다.
저 세상으로 가는 길. 어, 야, 야, 여기서 뛰어볼래? 안 죽으니까?
그래?
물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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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낙.
간다!
아파? 간다!
어, 어.
삐야! 어.
위험한 대관람차야.
맞아. 다른 거 타자. 바이킹 타자, 바이킹.
뭐 여기 접수 받는데요?
어?
예, 접수 안 받아요.
다 영어로 돼 있어서 헷갈려. 거의 다 왔네.
그니까.
어, 저거 뭐야? 저기 회전문 뭐야? 어?
그니까.
그 빨간색, 빨간색, 빨간색.
그니까, 그니까, 여기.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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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맞아, 맞아, 맞아. 진짜 재밌을 것 같아.
빨간색, 빨간색.
뭐야, 이거?
회전목마는 아니네.
회전목마.
또, 바, 또 그냥 그거야.
아, 그냥 다른 거 타자. 이거 노잼이다.
에이, 에이, 노잼이야. 똑같을 것 같아, 진짜.
응.
에이, 노잼이야.
어, 이거 뭐야, 이거? 귀신의 집이야? 아, 미로, 미로의 방에 미로, 미로, 미로.
같이 가자.
미로, 이름 보고 와.
알았어.
여기서?
나는 호마만 따라간다.
저는 가까이 지키고 있을게.
난 오른쪽의 법칙.
자,
난 무조건 오른쪽으로만 간다.
소,
오른쪽의 법칙 알입니까? 알지도 못하는 게 까불고 있네. 오른쪽의 법칙 몰라?
안돼, 나 껐어. 엄청
잠깐 이거 이거 잘못하면 비막 못 가겠는데 집에?
어? 아, 하이면 안 와.
얘 이거 잘못하면 집에 깼다.
겠어? 어디 있어?
찍어?
이름표, 이름표, 이름표.
찍어? 나, 나 시프트. 아니, 뺐, 뺐다.
이름표 보고 와.
안 보여, 안 보여, 이름표. 이름표 안 보여?
니 어딨냐?
나, 나 여기. 이름표 보여?
야, 일로 와.
아, 거기야?
여기야?
오, 우리 지금 못 갈 뻔했어. 재밌지, 미로의 방.
어.
미로의 방. 아이고, 좋다.
뭐야, 뭐.
음,
뭐야?
뭐, 이거 음료수 있어?
<clears throat> 아니, 아무것도 없어.
아, 이거 그냥 사람이네, 사람.
어, 뭐야, 이거. 아, 뭐야, 그냥 씨앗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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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매점.
난 또 뭐야?
아니, 이게 매점이네, 매점, 매점, 상점. 오케이, 오케이, 칼.
칼 있어?
응, 칼 있어. 오케이, 화살. 어, 야, 뭐해?
에에에에.
어쩔 수 없군.
왜?
미안하다.
왜? 어. 자, 지금까지 그냥 놀이공원은 해봤는데요.
재밌었죠? 그럼 홍보티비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꾹꾹꾹 누르신 분들 정말 센스 있, 있으네요.
맞아요. 저희, 저, 저도요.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끝!